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주 화목에 대해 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목이 왜 중요한지 여러분 잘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 화목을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 하고 늘 고민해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바로 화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신 것도 이 화목을 완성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화목하지 않는다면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화목을 이루기 위해 고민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 신앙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핵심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지 않습니까? 이 십자가와 부활이 나의 신앙의 핵심이라면 우리는 이 화목에 대해서 관심 갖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되면 더 은혜가 부어집니다. 화목하면 더 많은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화목하게 되면 더 많은 영혼들이 우리로 통해 위로와 힘을 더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이 화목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내 안에서 먼저 회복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내 안에서 하나님과의 화목한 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리고 그 화목은 가족과 이웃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고, 너와 내가 있는 곳에 감사와 기쁨과 웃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화목과 연관시켜 같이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절에 보면 믿음의 사람 아벨에 대해서 언급되어져 있죠. 아벨이 믿음의 사람으로 소개되고 있는데, 믿음의 사람으로 소개되고 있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은 바로 예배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성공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성공할 때에 그 믿음이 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정말 신실한 믿음이라면 예배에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오직 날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감사와 찬양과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릴 수 있는 예배에 초점을 맞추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참 모습인 것입니다. 때로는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에 머물고 있는 신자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신자가 예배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전에도 같이 생각해 보았듯이 예배의 성공은 잘 드리는 것에 있습니다. 예배는 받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먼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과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드리는 자세에 실패하면 말씀 받는 것도 실패하게 됩니다. 드리는 마음의 태도가 불량하면 은혜 받는 것도 실패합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이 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논리가 틀릴까요? 틀린 논리가 아닙니다. 가인은 예배 드리는 것에 실패했죠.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내침을 받게 되었지 않습니까? 창세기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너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예배 실패로 인해 가인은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가 깨어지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화목이 깨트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동생 아벨과의 화목도 깨어졌습니다.
동생 아벨을 쳐 죽였다고 창세기 사 장 팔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이 깨어지니까 파괴의 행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질투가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고 결과적으로 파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피하며 유리하는 자로 전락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죠. 가인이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된다는 것은 가인 스스로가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을 보면은 가인이 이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의도적인 결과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의 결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실패한다는 것은 그 마음의 문제 때문입니다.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니까 예배도 온전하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화목, 동생과의 화목을 깨뜨리는 원인도 되었습니다. 결국 마음 자세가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피뿌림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몸도 맑은 물로 씻음 받아야 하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 나아갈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하게 반응을 보이지도 못하게 됩니다. 마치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잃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였듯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않으면 말씀 듣는 시간도 매우 힘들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상대방과 마음이 맞지 않을 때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과의 마음과 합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또한 듣기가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예배의 성공은 먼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부터 준비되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에 성공하였던 아벨, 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마음을 가졌던 아벨, 그러한 아벨이 오늘 본문에서 믿음 좋은 사람으로 칭찬 듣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벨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에 성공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칭찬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하나님과의 화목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벨이 가졌던 그 하나님과의 화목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길 축원합니다. 오 절에서는 믿음의 사람으로 에녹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에녹에 대해서 본 구절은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친히 나를 기쁘게 하는 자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 절에 믿음의 사람 에녹이 나옵니다. 오 절에서 에녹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는데 하나님이 그를 옮기셨으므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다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동행하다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걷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방식을 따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교제하다, 가까운 관계를 맺다, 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녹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원리를 따라 매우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좋은 교제를 가지고 있었단 말은, 있었다는 말은 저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삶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이처럼 좋은 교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죽지 않고 하늘을, 하늘로 올리움을 받은 사람은 엘리야와 에녹뿐입니다. 그만큼 희귀한 일이라는 것이죠. 에녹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를 산채로 데려가셨다고 하고 있는데 그 이유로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걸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삶의 방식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면서 아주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조심스럽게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하나님과 같은 방향, 하나님의 삶의 방식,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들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십니다. 신자인 우리는 이것에 성공해야 합니다. 무엇에 성공해야 한다고요? 하나님과 같은 방향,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삶의 방식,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이것을 묵상하며 삶에 적용해 나가는, 즉 다른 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에 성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동행함이 빠진 봉사 있을 수 있겠지요? 이것이 빠진 섬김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빠진 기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빠진 헌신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은 에녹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것은 그의 봉사 자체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섬김 자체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기도 자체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헌신 자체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봉사와 그의 섬김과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가 진짜 봉사 되게 하고 진짜 섬김이 되게 하고 진짜 기도 되게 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삶의 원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앙의 기본은 바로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삶의 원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기본입니다. 생각해 보면은 이것에 너무 약해져 있는 현대 크리스찬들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분들이 다 되실 줄 기대해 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육신적인 모습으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여전히 내 힘으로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여전히 내 방식대로, 여전히 내 지혜대로, 여전히 내 스타일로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데 우리는 껄껄대며 기뻐하고 있다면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데 활기차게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데 웃으며 즐겁게 살고 있다면 이것은 신자로서 뭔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녹의 무엇 때문에 기뻐하셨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보고, 즉 다른 말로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보려고 애쓰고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제시하신 삶의 원리를 따라 살아가려고 발버둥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에녹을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심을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니 에녹이 봉사하는 것, 에녹이 섬기는 것, 에녹이 헌신하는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 기뻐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 중심이 빠진 봉사, 그 중심이 빠진 섬김, 그 중심이 빠진 헌신은 잘못하면은 우리가 잘하는 채 할 수 있는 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자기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자랑이 되고 자기 자부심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죠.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가 잘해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되어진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된 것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자기 자랑, 자기 자부심, 자기 교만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 진리를 깊이 깨달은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약한 것이 곧 강함이라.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얼마나 영적으로 깊은 고백입니까? 저와 여러분도 바로 에녹과 바울과 같은 깊은 영성, 멋진 고백이 있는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에녹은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화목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화목했겠죠. 하나님께서 그를 보시기에 얼마나 좋아하셨으면 죽지도 않았는데 산채로 데리고 가서 곁에 두셨겠습니까? 얼마나 에녹이 좋으셨으면. 에녹에게는 그것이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이었겠습니까? 얼마나 기쁜 일이었겠으며 그 이상 즐거운 일이 어디 있겠으며 그 이상 가치 있는 일과 그 이상 만족스러운 일, 그 이상 행복한 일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이러한 감사, 기쁨, 즐거움, 가치, 만족, 행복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누리게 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화목의 극치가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하나님과의 화목이 이루어질 때에 얼마나 감사하며 얼마나 기쁘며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 긍정적인 기운이 바로 옆에 있는 가족과 이웃에게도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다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보려고 애쓰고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삶의 원리를 따라가려고 발버둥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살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바로 말씀 중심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요한일서 이 장 오 절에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바로 화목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한다는 것이 바로 화목인 것입니다. 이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지킬 때 사랑 안에 거하고 그러면서 화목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화목을 원하는 사람은 어디로 돌아가야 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화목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 중심의 사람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육신적인 방법, 육신적인 힘, 육신적인 지혜에 너무 익숙해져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기 전에 육신적인 방법으로 익숙해져 있다 보니 그 육신적인 방법이 먼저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랑이 내 안에서 움직임으로 내가 행해야 하는데 거룩한 사랑이 내 안에서 감동되기 전에 육신적으로 일을 먼저 처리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감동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의 음성에 이끌려 성령의 감동으로 살아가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했죠. 먼저 말씀이, 그리고 그 다음에 기도가 나옴을 잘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 중심으로 나아갈 때에 성경적인 기도가 나오고 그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기도가 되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을 넉넉하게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을 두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그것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면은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이 보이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보이게 되면 그것을 위해 기도와 함께 행위가, 삶이 나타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 뜻도 이루어지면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보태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됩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것들이 풍성해지게 되는 이 성경적인 원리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충만한 사람은 순간순간 죄를 깨닫게 됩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를 하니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거룩해지니 자연스럽게 화목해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목이 없으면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가정에 화목이 없으면 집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화목이 없으면 서로 얼굴을 보고 싶어지겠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사는 것이 사는 것 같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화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고 춤을 추고 여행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화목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 우리는 신자들입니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방법에 의한 화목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곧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에녹을 그렇게 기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그토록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고 그 사랑이 긍휼로 나타나며 그 긍휼의 사랑을 나누게 되니까 이웃들이 다 감사하고 다 좋아하고 다 기뻐하면서 모두가 다 화목해지는 것입니다. 가정의 화목을 위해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교회의 화목을 위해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말씀으로 돌아가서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걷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걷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원하신 대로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방식, 내 뜻, 내 방향, 내 스타일 다 내려놓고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예배의 처소로 나온 모든 성도님들은 모두가 다 아벨과 에녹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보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보려고 애쓰며 예배 드리는 것에 성공하는 하나님의 사람, 화목케 하는 직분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적으로 깊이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화목하여 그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웃과 나누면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의 이 어려운 시절에 화목한 가정과 화목한 교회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아벨과 에녹 같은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